안녕하세요, 고객님. 오늘도 안전운전하세요. 녹화를 시작합니다.
거의 풀업이야, 거의 어.
풀옵이야?
응.
어우, 멋있다. 얼마라고?
삼천육백육십. 육백육십.
삼천육백육십. 아우 씨. 야, 거진 내 카니발이랑 거의 비슷한데 가격이? 어, 내 카니발이랑 비슷한데?
아, 거의 풀업이야. 스피커 빼고?
어, 에이, 스피커 뭐 필요 있냐? 요즘에 기본 순정 스피커도 좋은 거 달려서 어, 굳이 뭐. 음. 자, 음반사? 음반사로.
어.
음. 전면에 이십 퍼센트 들어갈 거고, 전면에, 아니, 저, 전면에 이십 퍼센트, 일 열에 십 퍼센트, 그리고 나머지 오 퍼센트 해서, 예, 이렇게 해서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. 고.
어떻게 알아? 차 안에서 트렁크 안 열리던데?
열려, 왜 안 열려?
내가 타 있는데 트렁크가 안 열려.
열 수 있어. 일로 와봐.
어떻게 열어? 아니, 내가 차 안에서. 내가 타 있어.
그래서 안 해. 여기 안, 여, 여기 타 있다는 거 아니야?
아니, 운전석에서.
저기서 차키는 없고,
응. 차키 들고 타고 있지. 운전 중이야.
어, 어,
정차했어. 근데 오빠가 내 차에 물건을 실어야 돼.
응, 응.
내가 문을 열어줘야 되잖아. 트렁크 어떻게 열어? 아.
여기 있잖아.
아, 이덕진 씨. 이 새끼 다 공부해놓고 나한테 안 아.
여기 봐봐.
어? 어?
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돼.
열리면.
여는 거? 닫혔지?
어.
자, 눌러.
눌러?
누르고 있어.
아, 안 열어? 덕진이가 없대, 나한테. 문 열어! 이러면서.
안녕하세요, 고객님. 오늘도 안전운전하세요.